오늘도 나는 달린다. 인생은 짧다고들 한다. 90년, 100년 이상을 살아도 인생은 짧다고 한다. 사실 젊어서는 그 의미를 알지 못했다. 뭐가 그리 힘들었는지 살아내는 게 너무 힘이 붙여 빨리 이 길에 끝이 있었으면 했다. 그런데 이제 반백년을 지나고 보니 그 의미를 알 것도 같다. 인생이 너무 짧다. 어리석기 짝이 없는 나와 같은 평범한 인간은 본인이 두 발을 딛고 살고 있는 이곳의 이치와 의미를 깨닫기에 이 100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짧다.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니 무엇 하나 제대로 해놓은 것도 없이 시행착오만 주구장창 저지르면서 여기까지 왔다. 좀 더 잘 살아야 했거늘 모자란 능력에 욕심만 많아 이 지경이 된 것 같다 씁쓸하기만 하다. 3년 전 낙엽은 다 지고 바람은 점점 쨍하게 몰아치던 겨울의 문턱을 들어서던 어느 날 남편과 나는 이 동네 입구에 작은 선술집을 열었다. 그동안 장사를 해본 경험도 없었고 더군다나 음식 장사란 선택지가 내 앞에 등장하리라고는 눈꼽만치도 생각지 못했던 일이었다. 남편이 하던 사업이 이래저래 기울고 어려워지자 우린 어쩔 수 없이 음식 장사를 하게 되었던 것이다. 경험도 없이 식당 주방에서 프라이팬을 돌리고 냄비에 찌개를 끓여내고 하는 모든 일이 나에겐 눈물겨운 고행이었다. TV 예능 프로에서나 보던 골목 식당의 이야기가 실제 내 이야기가 될 줄은 사실 꿈에도 알지 못했었다. 어쨌든 갖은 고생 끝에 우리 선술집은 차츰 자리를 잡아갔다. 매일 여기저기 베이고 데이고 찢기고를 반복하면서 고군분투한 결과 어느 날부터인가 그 모든 과정이 몸에 배고 맛도 한 단계 올라서면서 단골이 한둘 늘기 시작했다. 매출도 차츰 늘어가면서 우리 부부는 자신감도 찾고 이제는 한숨 돌리는가 싶었다. 그런데 뉴스에서 이상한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다. 중국 우한에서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고 국내에서도 환자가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뭐 그러려니 정말 남의 나라 이야기겠거니 했다. 그러다 말기 찍는데 역시 삶이란 그렇게 호락호락할 리가 없다. 순식간에 퍼진 전염병은 예외 없이 우리 지역에도 퍼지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학교에 못 가고 어른들은 일터에 못 나가고 일상으로 들락거리던 길가의 상점을 더 이상 맘 놓고 다닐 수 없는 세상이 닥쳐왔다. 사람들은 일상이 무너졌다고 아우성이지만 우리는 생계가 무너지는 순간이었다. 영업시간이 오후 9시로 제한되면서 우리 선술집은 큰 타격을 피할 수가 없었다. 모든 비용을 아끼고 또 아끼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었다. 다른 음식점들은 배달로 손실을 메꾼다지만 우리같이 밤에 술을 팔아 영업을 하는 집들은 배달이 대안이 될 수가 없었다.
처음엔 그야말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다. 그나마 2주간만 제한을 한다고 하니 적극적으로 정부 방침에 따랐다. 그동안 축났던 체력도 보충하고 여유롭게 내 시간을 갖자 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다. 그러나 그런 꿈은 바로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2주가 한 달이 되고 그 한 달이 모여 이제 거의 1년이 다 되어간다. 그동안 어떻게 되었느냐고? 어쨌든 우린 살아남았다. 물론 대출도 늘고 생활은 궁핍해졌지만 그래도 우린 아직 살아있다. 그리고 그 남은 시간에 나는 독서라는 새로운 취미에 맛을 들였다. 먹고 사는 일도 해결 못하면서 무슨 독서냐 싶겠지만 적막한 가게를 지키며 멍하니 시간만 보내던 어느 날 나는 책을 집어들었다. 어렸을 땐 독서광이었지만 생활에 치여 멀리했던 책이었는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책 한 권을 집어읽기 시작했다. 무슨 마케팅이니 경제서니 그런 책이 아닌 에세이집이었다. 그렇게 시작된 나의 독서 생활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이게 막연히 책이나 한 권 읽어보자 하면 사실 1년에 책 한 권 완독이 쉽지 않다. 그래서 유튜브의 도움을 받았다. 우연히 보게 된 유튜브에 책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꽤 많길래 하나하나 찾아보고 책을 읽기 시작했더니 독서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운영하는 블로그에 책 리뷰를 한두 편 올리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내가 쓴 리뷰가 2주의 우수 리뷰에 선정되었다며 3만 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된 것이다. 참 오랜만에 받아보는 상이었다. 이 나이에 상이란 걸 받아보다니 그런 것들이 동기부여가 되어 또 한 권의 책을 읽고 틈틈이 리뷰를 쓰면서 블로그도 운영하게 되었다. 아직은 미미하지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듯 쌓여가는 나의 글들에 이웃들이 눌러주는 공감 하나 댓글 한마디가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다. 학창시절부터 관심이 많았던 역사 분야부터 평소에 좋아하던 작가들의 소설, 어렵지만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알려주는 대중과학서, 마음을 다스리기에 좋은 에세이집, 글쓰기 책 등등 지난 1년간 읽은 책들은 내 머릿속에 차곡차곡 쌓였다. 그렇게 읽은 책으로 세상을 바라보니 내가 그동안 얼마나 나만의 편협한 세계에서 살았던가를 깨닫게 되었다. 이미 벌어진 일은 되돌릴 수 없고 지금 이 상황은 내가 어쩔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내 자신밖에 없다. 어제보다 조금 더 건강해지고 조금 더 현명해지고 그래서 올바른 판단을 내려서 조금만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길 바랄 뿐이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차츰 일상을 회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고 마냥 꽃길만 내 앞에 펼쳐질까? 또 다른 많은 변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 겸손하고 신중하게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이 삶을 잘 버텨내는 수밖에 없다. 버티기만 하는 삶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면 할 말이 없지만 평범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다 그런 것 아니겠는가? 세상은 공정하지도 정의롭지도 않으며 노력한다고 반드시 보상받는 것도 아니지만 인간은 때론 억울하고 종종 부조리한 이 사회를 견뎌내기 위해 과정을 통해 행복해지는 뇌를 발명했다. 성취와 결과가 주는 행복감은 이내 적응이 되지만 과정이 주는 행복감과 만족감은 길고 묵직하다. 행복은 인생의 목표가 아닌 힘든 삶을 이겨내는 동력에 가깝다. 행복은 우울의 반대말이 아니다. 카이스트 정재승 교수의 문화일보 인터뷰 중 일부이다. 어느 날인가 나도 모르게 내동이 쳐진 이 세상에서 어쨌든 나는 레이스를 시작했고 결과가 어찌되든 이 레이스를 무사히 마쳐야 한다. 정재승 교수의 말처럼 행복을 동력 삼아 끝까지 달려내기를 바랄 뿐이다. 오늘은 따스한 가을 햇살이 아름답다. 오늘 하루는 그런 햇살이 동력이 되어 또 나를 달리게 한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달린다.